안녕하세요, 니야규야입니다. 목화맛 쿠키를 활용한 토벌 진행 중 제일 쉽고 안정적인 방법의 토벌 공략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공략은 공식 카페 공략 팁 게시판에 리츠님의 닥추 컨트롤 1도 안하는 목화 반자동 토벌덱의 게시글과 고영희님이 남겨주신 유튜브 댓글을 참고하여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글과 좋은 댓글로 인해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나은 토벌 공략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된 점, 리츠님과 고영희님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린 뒤 바로 공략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번 공략에서는 토벌전을 시작했을 때 반드시 자동 전투를 꺼주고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샤벳 상어맛 쿠키에 남은 쿨이 이 정도가 되었을 때 목화맛 쿠키를 사용해줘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샤벳 상어맛 쿠키에 남은 쿨 타이밍에 목화맛 쿠키를 사용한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 이 장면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목화맛 쿠키를 활용한 토벌덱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 목화맛 쿠키의 타이밍이 조금이라도 늦거나 조금이라도 빠르게 사용되면 다크초코 쿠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실수를 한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토벌전을 멈추고 바로 나갔다가 다시 토벌전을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토벌전은 드래곤에게들이 들어가기 전에 전투에서 나가기만 하면 하루 토벌 횟수 차감이 안 되기 때문에 실전에서 만약에 내가 실수를 했다고 의심이 된다면 바로 나갔다가 다시 시작하는 게 길드에 민폐를 끼치지 않을 수 있는 꿀팁이면 꿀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목화맛 쿠키를 사용한 뒤 바로 다시 자동 전투를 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스킬 사용 순서 설명에 앞서 먼저 이번 공략에서는 다크초코 쿠키와 뱀파이어 맛 쿠키는 자동으로 스킬이 발동이 됩니다. 우리가 직접 눌러줘야 하는 쿠키는 독버섯맛 쿠키하고 샤벳 상어맛 쿠키로 새총보물에 남은 쿨타임에 집중하면서 독버섯맛 쿠키와 샤벳 상어맛 쿠키를 타이밍에 맞게 사용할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다크초코 쿠키가 자동으로 사용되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토벌전을 시작했을 때 자동 전투를 끄지 않고 시작했다면 다크초코 쿠키가 아닌 샤벳 상어맛 쿠키가 자기 마음대로 스킬이 사용될 수도 있으니 이번 공략에서는 반드시 처음 시작할 때 자동 전투를 끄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새총보물에 남은 쿨타임이 4시 방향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독버섯맛 쿠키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독버섯맛 쿠키의 피해 감소 수치가 0%라면 새총보물에 남은 쿨타임이 2시 방향일 때 독버섯맛 쿠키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새총보물의 2시 방향일 때 독버섯맛 쿠키를 사용하면 새총보물이 발동되기 전에 독버섯맛 쿠키의 3개의 폭탄이 터지면서 독버섯은 새총보물이 적용됐을 때보다 더 작은 반사기를 받아 피해 감소 수치가 0%라도 독버섯맛 쿠키가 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꼭 자신의 독버섯맛 쿠키의 피해 감소 수치에 대해 인지하고 공략을 따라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는 뱀파이어 맛 쿠키가 자동으로 스킬이 사용되는 모습입니다. 어차피 실전에서는 뱀파이어 맛 쿠키가 이렇게 사용되는지 안 되는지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뱀파이어 맛 쿠키에게는 신경을 쓰지 않고 우리는 독버섯 맛 쿠키와 샤벳 상어 맛 쿠키에게만 신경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새총보물에 남은 쿨타임이 8시 방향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샤벳 상어맛 쿠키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샤벳 상어맛 쿠키를 새총보물 8시 방향보다 빠르게 사용하면 샤벳 상어맛 쿠키의 첫타가 새총보물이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고, 새총보물 8시 방향보다 느리게 사용하면 나중에 샤벳 상어의 2타가 사용되기 전에 드래곤의 meteor를 맞고 샤벳 상어맛 쿠키가 죽을 수도 있으며 다크초코 쿠키의 생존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샤벳 상어맛 쿠키의 타이밍 또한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최대한 신경 써서 사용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불을 밝힐게요.
여기서는 목화맛 쿠키가 자동으로 스킬이 사용되면서 용이 두 번째 공격 깨물기 스킬을 목화맛 쿠키에 소환된 3개의 양이 막아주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목화맛 쿠키의 스킬이 늦게 사용되었다면 여기서 양 3마리가 다크초코 쿠키 앞으로 가기 전에 드래곤의 깨물기 스킬이 들어와 다크초코 쿠키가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목화맛 쿠키의 쿨타임을 29% 이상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목화맛 쿠키의 쿨타임이 28.4%까지도 다크초코 쿠키가 드래곤의 공격을 받지 않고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쿨타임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목화맛 쿠키의 첫 스킬 사용 타이밍을 엄청 날카롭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좀 더 편하게 토벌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최소 29% 이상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9% 정도의 쿨타임을 맞춰주려면 토핑 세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29% 쿨감의 토핑을 세팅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초콜릿칩 토핑을 6강까지만 강화하면서 6강 추가 옵션이 쿨타임 1.8% 이상 되는 것만 골라서 12강까지 강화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는 다크초코 쿠키가 자동으로 스킬이 발동되면서 드래곤의 위아래 쫄몹 모두 평타, 캔슬을 시키면서 airborne을 하는 그림입니다. 이러한 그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다크초코 쿠키의 쿨타임을 공격속도 옵션이 없으면 5.8% 이상, 공격속도 옵션 없으면 7.8% 이하로 맞춰줘야 합니다. 공격속도 옵션은 공격속도뿐만 아니라 스킬을 빠르게 사용해서 쿨이 돌아가기까지의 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만약에 공격속도가 있다면 다크초코 쿠키의 쿨타임이 5.8%보다 조금 낮아도 되고 7.8%보다는 더 낮게 맞춰줘야 드래곤의 쫄몹을 평캔시키면서 airborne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다크초코 쿠키의 쿨타임을 6% 이상 7.5% 이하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크초코 쿠키의 타이밍을 맞추지 않아도 드래곤의 위아래 쫄몹 모두 평타 캔슬을 시키는 토벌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독버섯맛 쿠키가 스킬을 사용하는 모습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독버섯맛 쿠키가 자동으로 스킬이 발동되는 모습입니다. 독버섯맛 쿠키가 자동으로 발동되면 우리는 샤벳 상어맛 쿠키에게 스킬 예약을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샤벳 상어맛 쿠키에게 스킬 예약을 걸어줬습니다. 왜 샤벳 상어맛 쿠키에게 스킬을 걸어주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겠습니다. 여기서 샤벳 상어맛 쿠키에게 스킬 예약을 걸어주는 이유는 독버섯맛 쿠키가 스킬 사용 후 바로 목화맛 쿠키의 스킬이 사용되면 목화맛 쿠키의 스킬이 새총보물 적용이 되지 않고 딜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화맛 쿠키가 마음대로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게 샤벳 상어맛 쿠키에게 스킬 예약을 걸어두고 목화맛 쿠키를 한 박자 쉬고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새총보물이 드래곤에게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적용하고 나서 목화맛 쿠키의 스킬이 들어가면서 보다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한 박자 쉬고 목화맛 쿠키의 스킬이 드래곤에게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래쪽 드래곤의 쫄몹이 평타 캔슬되고 차렷 자세를 했을 때 목화맛 쿠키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불을 밝힐게요.
보시면 10만 딜 3번으로 목화맛 쿠키의 소환몹 양 3마리의 박치기 데미지가 모두 새총보물 디버프가 적용된 드래곤에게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뱀파이어맛 쿠키의 쿨타임이 돌면 바로 사용해도 상관없지만 드래곤이 meteor를 쓰려고 머리를 들었을 때 뱀파이어맛 쿠키를 사용해주면 마지막 독틱 데미지를 1초 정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2만 정도 더 챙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북댐 1초를 더 넣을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뱀파이어맛 쿠키의 타이밍은 워낙 어렵기 때문에 타이밍을 맞추려다 자칫 잘못하면 뱀파이어맛 쿠키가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고 meteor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파이어맛 쿠키는 쿨타임이 돌았거나 드래곤의 머리를 들었을 때 그냥 안전하게 사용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토벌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연습 모드에서 말씀드린 뱀파이어맛 쿠키의 타이밍을 연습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독버섯맛 쿠키의 독틱 데미지를 확인해보겠습니다. 4초 동안은 100% 반각으로 데미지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버섯맛 쿠키의 쿨타임이 0%라면 마지막 독틱 데미지를 확인해보면 2초 동안만 100% 반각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쿨타임이 5% 정도라면 약 3초 동안만 100% 반각 독틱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이것을 확인해보면 독버섯맛 쿠키의 토핑 세팅에서 쿨타임을 돌리면 독버섯맛 쿠키의 두 번째 스킬이 빠르게 들어가 100% 반각 독틱 데미지를 더 많이 넣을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목화맛 쿠키를 활용한 제일 쉽고 안정적인 토벌 반자동 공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공략에서 우리가 눌러줘야 하는 것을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번 공략에서 필요한 토핑 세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다크초코 쿠키의 토핑 세팅입니다. 이번 공략에서 중요한 다크초코 쿠키의 쿨타임입니다. 이유는 앞서 영상에서 보셨듯이 우리가 다크초코 쿠키를 사용하지 않고 자동으로 드래곤의 쫄몹을 평캔시키면서 airborne을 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공략에서 다크초코 쿠키의 토핑 세팅은 공격속도 옵션이 없을 경우에는 5.8% 이상 7.8% 미만으로 맞춰주는 게 좋겠습니다. 저의 토핑을 확인해보면 공격속도 옵션이 6.6%가량 있기 때문에 쿨타임을 조금 더 낮춰서 5.6%로 세팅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토벌딜 상승을 위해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을 올려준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이번 공략에서 다크초코 쿠키의 토핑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쿨타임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샤벳 상어맛 쿠키의 토핑 세팅입니다. 쿨타임은 최소 3% 이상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도 좀 더 안정적으로 샤벳 상어맛 쿠키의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쿨타임을 조금 더 올려주는 게 안정적이겠습니다. 저는 쿨타임을 3.7% 정도로 하고 토벌전을 아무런 문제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벌딜 상승을 위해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을 신경 써줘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벳 상어맛 쿠키는 침투형 쿠키라서 반사딜을 받지 않기 때문에 피해 감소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독버섯맛 쿠키의 토핑 세팅입니다. 쿨타임과 피해 감소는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번 공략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독버섯맛 쿠키의 첫 번째 스킬 폭탄 3개를 새총보물을 적용시키면 훨씬 많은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피해 감소 옵션은 죽지 않을 정도로 세팅했습니다. 저는 피해 감소 수치를 16% 정도로 세팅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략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독버섯맛 쿠키에게 쿨타임을 주면 마지막 독틱 데미지를 100% 반각으로 몇 초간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쿨타임 수치를 8% 정도로 세팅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은 쿨타임 수치를 올리면 독버섯맛 쿠키의 두 번째 스킬이 빨리 사용되어 새총보물 적용 전에 딜이 들어가 딜이 훨씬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독버섯맛 쿠키의 피해 감소 수치가 없어서 독버섯의 첫 스킬을 새총보물에 남은 쿨 2시 방향에서 사용할 때는 쿨을 5% 미만으로 세팅해주고 공략 영상처럼 독버섯맛 쿠키의 피해 감소 수치가 있어서 독버섯의 첫 스킬을 새총보물에 남은 쿨 4시 방향에서 사용할 때는 쿨을 8.5% 미만으로 세팅해주면 독버섯맛 쿠키의 두 번째 스킬에 3개의 폭탄에 안정적으로 새총보물 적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격력 부분도 올려주면 딜 상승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목화맛 쿠키의 토핑 세팅입니다. 목화맛 쿠키를 활용한 토벌전에서 가장 중요한 토핑 세팅이라고 생각합니다.
목화맛 쿠키의 쿨타임이 28.4% 정도 되면 다크초코 쿠키가 드래곤의 공격을 받지 않고 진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28.4% 정도면 목화맛 쿠키의 첫 스킬 사용 타이밍을 엄청 날카롭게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토벌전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번 공략에서는 29% 이상 맞춰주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딜을 높이기 위해서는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을 신경 써도 되고 피해 감소 수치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뱀파이어 맛 쿠키의 토핑 세팅입니다. 뱀파이어 맛 쿠키는 공격력을 최대한 높여주고 치명타 확률 또한 최대한 높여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뱀파이어 맛 쿠키는 침투형 쿠키로 스킬을 사용할 때 반사딜을 받지 않기 때문에 피해 감소는 필요가 없겠습니다. 쿨타임도 필요가 없고 공격속도 또한 토벌 진행에 상관없어 크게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목화맛 쿠키를 활용한 제일 쉽고 안정적인 토벌 진행에 필요한 5가지 쿠키의 토핑 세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서 알아본 5가지 쿠키의 토핑 세팅의 핵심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